안녕하세요, 이퓨입니다. 오늘은 지난 리뷰에 이어서 릴레이 리뷰 이 탄 LG G6 플러스하고 갤럭시 노트 FE 버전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스에잇은 이제 잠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모델을 오늘 비교를 하려고 하는데요. 두 모델은 역시 전면 디스플레이 볼 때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단말은 동일하게 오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데요. 근데 LG G6 플러스 같은 경우는 십팔 대 구라는 화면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화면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제품의 크기는 LG G6 플러스가 좀 더 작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가로 부분도 에프이가 좀 더 크고요. 그리고 세로 부분도 에프이가 좀 더 큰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, 네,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그런데, 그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상단과 그리고 하단부를 맞춰도 하단부의 베젤이 그 G6 플러스가 좀 더 얇기 때문입니다. 그 가로 부분의 베젤은 역시 그 듀얼 엣지를 적용한 에프이가 좀 더 슬림하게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홈키의 차이는 역시 물리 홈키 그리고 소프트웨어 홈키를 적용했다는 게 두 제품의 차이입니다. 네, 그러면 후면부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LG G6 플러스를 마린 블루 색상을 사용하고 있고요. FE 모델은 블루 코랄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두 제품 모두 블루 톤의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품 상단에는 싱글 카메라, 듀얼 카메라, 그리고 삼성 로고, 비앤오 로고가 탑재되어 있고, LG G6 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문인식 그리고 전원키라는 후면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아랫부분에는 갤럭시 노트 팬 에디션이라고 적혀 있고 LG G6 플러스라는 로고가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네요. 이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는 역시 싱글 카메라와 듀얼 카메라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듀얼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는 G6 플러스 같은 경우는 광각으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 노트 팔 모델이 아마 올해 그 듀얼 카메라를 탑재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두 모델, 이게 아무래도 에프이가 구 버전인 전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그런 차이를 두 모델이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하단부를 비교했을 때 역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둘 다 유에스비 타입 C를 그 적용하고 있지만 에프이는 그 하단부에 이어폰 포트가 있고요. G6 플러스는 상단부에 이어폰 포트가 있고 S펜이 있냐 없냐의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리뷰를 시작할 때 상단부에 있는 게 뭔지 굉장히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바로 무선 충전기입니다. 두 모델은 네, 보시는 것처럼 무선 충전이 에프이도 되고요. 그리고 네, LG G6 플러스도 이번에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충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네, 동일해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두 제품은 보안적인 부분에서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갤럭시 노트 FE 버전은 잘 아시는 것처럼 홍채 인식이라는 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LG G6 플러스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얼굴 인식이 추가가 됐습니다. 그렇지만 홍채 인식은 분명히 보안적인 부분이 강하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렇지만 좀 눈을 맞춰야 되는 불편함은 있겠죠. 그리고 반대로 얼굴 인식 같은 경우는 갤럭시 에스에잇 모델에서도 그 전해진 것처럼 보안적인 부분보다는 편의적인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특히 뭐 LG G6 플러스가 좀 달라진 부분이라고 하면 이거는 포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폰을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는 형태로도 얼굴 인식을 할 수 있다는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모델 모두 그 페이 서비스를 각각 적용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삼성페이, 엘지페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, 그렇지만 용량적인 부분에서는 LG G6 플러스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용량적인 부분은 그 G6 플러스가 좀 더 앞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이런 좀 블루 블루한 색깔들, 그 색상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이렇게 갤럭시 노트 FE 그리고 LG G6 플러스를 간단하게 비교를 해봤습니다. 뭐 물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다 알고 계신 부분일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직접 이렇게 제품을 놓고 보면서 보는 것, 그 비교를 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서 비교를 해봤고요. 그리고 다음 리뷰로는 아이패드 십 점 오, 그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개봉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을 해주시면 좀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